예, 욕조가 깨지셨다고 하네요. 와, 물이 꽉 찼네. 이게 특수 배관이라 가지고 욕조 다 뜯기는 뭐하고 측면 뜯어서 예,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물 내리고 있거든요. 보면은 여기에 물이 떨어지면 이쪽에 물 떨어지는 게 보여요.
음. 예.
물 떨어지는 거 안 보이거든요.
예.
그 다음에 여기 물이 나오죠.
음. 예, 그건 올라가고.
예.
음.
지금 잘 됐고 이제 요걸 중간에서 다시 연결을 할 거예요.
예, 예.
문제 없어가지고 연결하고 이제 마, 마감할 거예요.
어, 마, 마무리하고.
예.
예. 음.
물 안 새죠?
예, 안 쓰네요.
예.
음.
여기서 보면 티가 안 나요.
음.
<laughs> 가까이 보면 티가 나요.
음. 음.
요거 이제 마무리 잘했고, 뭐 요게 잘 안 보인다니까 크게 문제는 없으.
음. 음.